안녕하세요. 참 쓸모있는 말투 저자 고경미입니다. 오늘은 내 말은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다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말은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인간관계로 돌아옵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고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사람은 타인에게 칭찬하는 말을 들으면 좋은 것으로 갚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비난이나 험담하는 말을 들으면 그것보다 배로 되돌려 갚아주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가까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너 앞으로 뭐가 될래? 당신 그것밖에 못해? 진짜 너 때문에 미치겠다. 당신 때문에 내가 못 살겠어. 이렇게 비난의 말을 들으면 더 노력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발심만 생겨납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어디 두고 보자 하는 앙심을 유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가족이나 동료, 친구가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모욕적인 말을 쏟아냅니다. 또한 자신을 향해서도 혼잣말로 미치겠다, 힘들어 죽겠어, 어우 답답해, 이런 부정적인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고 또 들으면 뇌는 이에 맞는 몸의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뇌에는 많은 신경세포 간 연결고리 시냅스가 있습니다. 어떤 말을 듣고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시냅스 생성도 영향을 받습니다. 뇌는 학습된 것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멈추고 긍정적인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뇌는 학습 원칙에 따라 긍정적인 언어 사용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상대방을 낮추고 함부로 험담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 말은 부메랑이 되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이 한 험담은 상대가 또 다른 곳에 전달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대는 당신이 남의 험담을 하는 것에 대해 아, 내가 없는 곳에서는 나에 대해서도 험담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을 멀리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렇듯 험담은 자신의 이미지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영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라고 말합니다. 험담하는 사람, 험담의 대상자, 험담을 듣는 사람. 험담은 이처럼 강력한 파괴력을 지녔습니다. 말하는 자, 들어주는 자, 하자가 되는 자 모두를 곤경에 빠뜨리게 됩니다.
험담을 통해 쌓아진 친분 또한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 어디서 적이 되어 당신에 대해 험담하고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그러니 남을 험담하는 말을 중단하고 칭찬해 보세요. 누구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과 더 가까이 지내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일 것입니다. 반면 남을 칭찬할 줄 모르고 험담만 늘어놓는 사람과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말을 입 밖으로 내뱉으면 누가 가장 먼저 들을까요? 바로 그 말을 내뱉은 사람입니다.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부메랑과 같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칭찬하면 그 칭찬을 듣는 사람보다 당신이 먼저 그 칭찬에 기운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칭찬을 하면 행복 호르몬 분비로 인해 상대와 나를 동시에 행복하게 합니다. 그리고 내가 칭찬하면 상대도 칭찬을 되돌려줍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사람의 험담을 멈추고 누구를 만나든 긍정적인 말을 사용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싶은가요? 말투를 바꾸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오늘도 참 쓸모있는 말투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